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비상입니다. 오늘 이렇게 장 초반에 밀렸지만은 아주 이쁘게 우리 세력들이 주가를 장 마감까지 이렇게 올렸다가 동시호가에 물량을 던져서 이렇게 마이너스 이 퍼센트 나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윗꼬리가 살짝 달린 거 보이시죠? 와, 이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조금 생각하신 분들 많으시죠? 우리 주주님들 한화오션 오늘 뉴스 보셨을 거예요. 우리 트럼프가 한화 필리 조선소에 온다는 거. 그래서 한화오션이 월요일장이 어떻게 될지 우리 주님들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완벽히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화오션 영상 찍을 때 우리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시청해 주시는데 그 이유 한 가지가 있거든요. 제가 한화오션 방향성을 아주 기가 막히게 맞추거든요. 어떻게? 바로 타점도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진도를 맞추기 위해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월 육일 날 우리 주주님들 내일 조심하세요 하면서 전재산 걸고 주가 방향을 지금 영상을 찍었어요. 팔월 육일 날. 제가 이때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주가 이렇게 떨어지기 전에 얼마까지 제가 떨어진다고 했냐면 자막 보시다시피 저는 십만 이천 원. 어떻게? 우리가 확률적으로 한번 훅 털고 여기 딱 보이시죠? 그래서 주가가 그때부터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니 팔월 십이일까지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바로 여기 보이시죠? 저가 십만 이천 원 보이실까요? 그래서 제가 한화오션 팔월 십이일 날 제가 분봉 차트를 아주 기가 막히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가 한화오션 몇 시간 뒤에 분봉 이렇게 나올 거다. 우리는 여기서 반드시 지지가 돼야 상승이 나와준다고. 그래서 앞전 영상에 보이듯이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냐면 이렇게 다음날 상승 나온 거 보이실까요? 현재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그날 썸네일이 고수들은 지금 매수합니다. 이제 곧 터집니다 라고 제목을 적었더니 댓글에서는 어 이게 무슨 십만 이천 원보다 더 떨어질 거라고 순 엉터리라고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는데, 제가 말씀드린 십만 이천 원부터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거면 우리 주주님들 저를 앞으로도 믿고 봐주실 영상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돼요. 많이 안 바래요. 제가 그 어떤 다른 유튜버, 증권가 애널리스트보다 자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타점도 말씀드리면서 앞날의 방향성을 지금 완벽히 맞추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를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 한번 이백 개 좀 넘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진짜로 분석 완벽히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생각보다 많은 거래량이 터졌죠. 동시호가 때.
그래서 우리가 월요일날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지만은 우리가 십만 이천 원만 지켜준다면 우리는 한화오션 진짜 꽉 잡고 가시면 돼요. 자, 근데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십일선 거의 다 도착했죠. 그리고 이 팔월 이십오일까지도 우리는 거래일이 약 육, 육 거래일 정도 남았는데 어차피 오늘의 상승이 저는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육 일, 육 거래일 동안은 얘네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체크해야 되냐면 수급을 체크해야 돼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 주포가 지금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팔아 넘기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우리 한화오션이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진짜로 훅 털고 지지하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지를 파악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백삼십억 매도 나온 거 보이시죠? 아, 얘네가 생각보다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앞전에 칠월 이십사일이랑 삼십일일 날 이천억, 이천육백억이랑 삼천억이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이천이백억이랑 언제부터? 상승 초입 때부터 얘네가 지금 이때 물량을 많이 매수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얘네가 흔들기를 진짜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 구간에 이백억 정도는 매도가 나와도 큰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결국에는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투자 경고 발생은 했고 심리적으로 진짜로 많이 겁먹을 자리거든요. 왜? 주가가 삼만 원부터 지금 약 사백 퍼센트 올랐는데 여기가 고점일 확률도 우리는 가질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투자 경고가 진행됐고 저점을 깰 때마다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 덜 손실을 보려고. 근데 그 물량을 우리 외국인들은 차곡차곡 모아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한화오션 프로그램에서도 삼백칠십억이 매도가 됐어요. 그리고 팔월 십삼일 어제도 삼백칠십억 매도된 거 보이시죠? 아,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조금 마음에는 안 드는데, 그래도 지금 외국인이 상승 초입 때 진짜로 많이 매수를 해줘서 지금은 조금 아직은 팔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저도 그냥 마음 같아서면은 그냥 절대 그냥 팔지 말라 하고 무조건 올라간다고 하는 무쇠가 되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우리 한화오션을 자를지 홀딩을 해서 아니면 주가를 추가 매수해서 수익을 극대화할지를 매일 체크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신한투자, 뭐 키움증권, 삼성, 엔에프 다 보이시죠? 미래에셋. 이렇게 시간대별로도 시, 뭐 세 시 삼십이 분, 뭐 세 시 삼십이 분 사만 구천 주, 이만 천 주 들어온 거. 근데 케이비증권이 동시호가 때 삼만 오천 주 매도된 거 보이시죠? 얘네가 팔월 십일 날 물량을 오늘 동시호가에 다 던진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시간대별로 체크하고 있냐면 우리 구독자 만 구천 명 보이시죠? 엄청 많죠?
우리 구독자님들과 최근에 칠월 이십일일이랑 칠월 이십구일에 매수 아직 안 하신 분들을 저가에 저희가 도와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존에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은 십이월 십일일 날 삼만 원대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그래서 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구일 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이 바로 평단가가 이때란 말이에요. 이때. 그래서 제가 지금 왜 계속 체크하냐면 우리가 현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자를지를 계속 체크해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 세력이 매수를 해줘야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한화오션 시간대별로 지금 체크를 계속하고 있어요. 물론 이때 십이월 십일일 삼만 삼천이백 원대 매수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때가 언제냐면 여기 상승 초입 때예요. 이때 우리 주님 날짜 보이실까요? 십이월 십일일 날짜 보이시죠? 여기 상승 초입 때 십이월 십일일 삼만 삼천 원대. 주식이라는 게 참 매도를 타이밍을 놓친다면은 골치 아픈 거 우리 주주님들 다 아시잖아요. 우리 앞전에 한화오션도 보시면 이때 막 엄청나게 올라와도 다시 이렇게 원점으로 오는 거. 근데 제가 한화오션을 이십삼 년 십일월 달부터 매수 추천드려서 지금 이 년간 제가 한화오션의 세력의 물량을 지금 계속 체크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주님들 이 년 동안 한 종목을 한번 계속 한번 파보세요. 그 누구보다 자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이렇게 떨어진다, 얼마 때까지? 십만 이천 원대까지 조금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주가 십만 이천 원까지 딱 떨어졌고 그 남들보다 자신 있다는 거예요. 이 년 데이터가. 근데 제가 그 모든 걸 지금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왜 만 구천 명이겠습니까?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에 제가 잘 잡아드리고 고점에 매도를 잘 도와드리니까 입소문이 나서 다 들어오신 거예요. 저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아요. 저는 그럴 시간에 한화오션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기타 종목, 제가 영상 찍는 종목들을 차트 한 번 더 보고 공부하느라 지금 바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저랑 같이 꼭 하실 분들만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어떤 거? 한화오션 매수 매도 같이 하실 분들, 그리고 시나리오와 전략, 지금 내가 이 주가를 홀딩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지, 요런 걸 우리 주주님들이 공부방 들어오셔서 같이 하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모든 걸 지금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입장 링크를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모든 걸 제가 완벽한 분석을 통해서 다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월 십삼일 제가 한화오션 영상에서 펩트론 얘기한 거 우리 주님들 보이실까요? 펩트론? 펩트론 오늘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 거 보이시죠? 제가 펩트론 언제 매수를 했을까요? 여기? 여기? 아니죠. 바로 상승 초입 때 여기. 그날이 언제? 바로 칠월 십오일 보이시죠? 자, 이때 칠월 십오일 날 펩트론 얘기하면서 시장은 그 어떤 때보다 좋을 거라고, 제발 걱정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투자하라고. 자, 그러면 이날부터 오늘까지 구십 퍼센트가 상승이 나와줬어요. 보이시죠? 구십 퍼센트. 딱 한 달 만에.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진짜 타점이 진짜로 중요합니다. 타점. 다 아시겠지만은 진짜 저점에 잘 잡아서 우리는 비싼 곳에서 매도를 해야 합니다. 제가 이거 보여드렸다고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공부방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언제 매수하시라고. 그때 들어가세요. 제가 또 이거 보여드렸다고 월요일에 막 무조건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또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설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한화오션 보이시죠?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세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확률상 월요일날 갭하락이 만약에 시작이 된다면 지금 앞전에 우리 주님들 여기를 한번 제가 차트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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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양봉의 약간 중심 라인을 지켜주면 주가가 올라갔는데 지금 이때 신고가 달성하고 중심 라인에서 지키지 못하니까 주가 밀린 거 보이시죠? 그럼 지금 현 구간에서도 중심 라인에서 지켜주니까 주가가 상승한 거고, 주가가 이렇게 밀렸을 때 중심 라인을 얘네가 지금 못 돌파하니까 주가가 밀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확률적으로 우리가 여기 갭상승, 갭상승된 거 보이시죠? 메꾸고 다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십일선은 올라오고 있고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돼서 이때 세력이 매수해주면은 우리도 추가 매수를 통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우리 주식은 실시간 대응이 진짜로 중요해요. 우리 앞전에 주가 엄청나게 밀렸을 때 이때도 보시면 단 십오 분 만에 주가가 이렇게 밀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을 기다리지 않아요. 주식이 올라, 올라갈 때도 얘네는 엄청나게 빨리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 구간은 진짜로 우리 주주님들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들어오시고, 제가 어떻게 한화오션 저점 부근에서 매수해가지고 여기까지 끌고 왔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요런 타점 같은 거. 제가 지금부터 타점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바로 차트 공부죠. 차트 공부. 차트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진짜로 제가 영상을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해보신다면 추후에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아, 이런 곳에서 매수를 하면은 내가 남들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겠구나 라는 걸 한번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한 발짝 느리신 분들 계시죠? 이렇게 우리 속보 빌 게이츠 다음 주 한국 방문 보이시죠? 이런 속보를 남들보다 빨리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우리 주님들 공부방에 이렇게 딱 올려드리면 이거 클릭만 하면 이렇게 바로 뉴스 들어가서 볼 수 있거든요. 얼마나 편해요, 얼마나. 그리고 실적 공시 같은 것도 제가 이렇게 다 올려드리는 거 보이시죠? 태웅이 이번에 뭐 영업이익이 백사 퍼센트 이렇게 나왔는데 매출과 순이익이 조금 딸리는 거예요. 이런 거 보시려면 우리 주주님들 맨날 네이버 들어가서 태웅 검색해서 공시 누르고 이것저것 찾아서 보시기 굉장히 까다롭고 귀찮습니다. 근데 우리는 종목을 이런 거 다 실시간으로 모든 종목들 나오는 거 다 올려드려요. 다 모든 걸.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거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거 편안하게 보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고 지금부터 차트 공부하실 분들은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우린 항상 매수할 때 어떤 테마인지, 수급은 얼마나 쏠리고 누가 매수해주는지 근거가 있어야 우리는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근데 항상 만 팔천 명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공부방에서 어떻게 종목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지 공개할 건데 진짜 주주님들 어디서 보지 못한 걸 보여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지금 차트 보시면 사월부터 유월까지 엄청난 상승을 불일켜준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인데요. 우리 공부방에서 상승 초입 때부터 매수 추천드려서 지금 이만큼 끌고 오고 있는데요. 그래 우리 주주님들 이때 왜 매수가 들어갔는지 우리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우리 앞전에 두산 에너빌리티 여기 이월 달에 세력들이 엄청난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 상승을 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세력들이 이렇게 상승을 시키고 개미들이 엄청나게 타니까 주가를 바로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가가 밀렸을 때 어디서 지지하고 또 우리 세력들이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는지 우리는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근데 우리 세력들이 이렇게 저점은 높여주면서 앞전의 물량을 완벽히 이렇게 소화를 시켜서 주가가 그 다음부터 밀리지 않을 때 우리 주주님들 이때 우리는 매수 추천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날이 바로 언제냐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오월 십이일 보이실까요? 이때 우리 공부방에게 오월 이십이일 두산 에너빌리티 매수 추천 이때 딱 들어간 겁니다. 아홉 시 십육 분에 이때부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난 상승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주주님들 이거 보이시죠? 우리는 항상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우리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막 우리 주주님들 뉴스가 막 나왔다고 무작정 들어가는 것보다는 우리는 항상 누가 매수해 주는지 또 어떤 테마가 있는지 차트상 완벽한 진입 타이밍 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우리는 항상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바로 더즌인데요. 앞전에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와 굉장히 똑같습니다. 자, 여기 차트 보시면 저점은 높아지면서 우리 세력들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으로 이렇게 앞전에 물량을 완벽히 이렇게 소화해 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산 에너비처럼 한번 조정이 줬을 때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그날이 바로 칠월 사일 보이실까요? 공부방에 딱 칠월 사일 더즌 열 시 삼십오 분에 매수 추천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날부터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단기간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우리 어떤 종목을 매수하냐에 따라 이렇게 단기간에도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뭐 주식 공부할 때 막 재료 공부해야 된다, 뭐 테마 공부해야 된다, 또 세력이 종목을 매수해 주는 거를 매수해야 된다, 또 타점이 막 중요하다고 이렇게 많이 공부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공부방에서는 항상 노력을 합니다. 어떤 노력이나 이런 종목을 발굴하는 걸 공부방에서 이렇게 전략을 매일매일 짜고 있어요.
그리고 칠월 사일에도 매수 추천드리고 칠월 칠일에도 매수 추천드리면서 지금은 대단한 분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 마음을 다 잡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멘탈적인 부분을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다고. 공부방에서 이렇게 다 케어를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와, 나도 이런 걸 종목을 찾아서 한번 해봐야겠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세력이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는 메인 주포를 알아야 이러한 상승을 우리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우리 공부방에서는 항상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타점을 드리는 거예요. 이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말하면 굉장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쿠콘 종목인데요. 쿠콘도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우리 세력들이 저점은 이렇게 높아지면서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이렇게 소화해 준 거예요. 자, 이제 이해되시죠? 두산과 더즌의 똑같은 거. 그럼 여러분들 우리는 어디서 매수해야 될까요? 주가가 밀리고 다시 회복했을 때 바로 이날이 언제냐? 칠월 십일일 보이실까요? 공부방에 딱 잡아드리잖아요. 칠월 십일일 쿠콘 오후 열두 시 사십구 분에. 그래서 이때부터 이러한 상승이 나온 겁니다. 단기간에. 여러분들 우리는 매수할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걸 제가 보여드렸다 해서 모든 게 다 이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절대적인 건 없고 백 퍼센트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앞전에도 강조했듯이 테마가 있고 수급이 얼마나 쏠리고 어떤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해 주는지 우리는 파악을 해야 이러한 상승을 우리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글 올려주시는데 여기 쿠콘 백이십칠 퍼센트 보이시죠? 항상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우리는 주식은 싸게 사고 비싸게 가져가야 된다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더즌도 삼십 퍼센트 단기간에 수익 난 거 보이시죠? 두산 퓨얼셀도 보고 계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또 다른 패턴 매매 방법 보여드리자면 요즘 엄청나게 상승을 준 카카오 보이실까요? 우리 카카오도 상승 초입 때 매수 추천드렸다면 우리 주주님들 믿으실까요? 카카오 차트 보시면 저점은 이렇게 높아지면서 고점은 이렇게 낮아졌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삼각 수렴 패턴이 나와서 바로 여기 수렴 부분에서 우리는 체크를 해야 돼요. 누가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지. 그래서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이때 상승을 하고 조정을 했는데 주가가 밀리지 않고 또다시 이렇게 돌파했잖아요. 그럼 바로 이 돌파한 날짜가 언제냐면은 유월 구일 카카오 보고 계실까요? 제가 이때 우리 공부방에 이렇게 딱 유월 구일 카카오를 잡아드렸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에. 그래서 카카오가 엄청난 상승이 이렇게 나와준 겁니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재료의 크기와 누가 매수해주고 얼마나 수급이 쏠리는지, 그리고 차트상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이렇게 딱 확인 후 공부방에 매수 추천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카카오만 드렸냐? 바로 카카오페이도 유월 구일날 매수 추천 드렸는데 얘네가 지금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카카오페이 차트 보시면 우리 카카오처럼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낮아지면서 방금도 말씀드린 삼각 수렴 패턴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 주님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뭐예요? 수렴 부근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확인해야 된다고. 그럼 이때부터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주가를 올렸습니다. 근데 주가를 올리고 조정을 줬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을 때 바로 이때 유월 구일날 매수 추천이 들어간 거예요. 유월 구일 보이시죠? 카카오페이. 그래서 우리 카카오페이가 이때부터 이러한 상승이 나와준 겁니다. 엄청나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좀 이해되시죠? 매수 근거에 대한. 우리는 항상 주가가 막 싸다고 들어가면 안 되는 게, 들어가면 되는 게 아니라 뭐든지 우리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근거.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알테오젠 보세요. 알테오젠 이제 오십만 원 지금 달성하기 직전이에요. 근데 알테오젠도 이렇게 일월달, 삼월달, 오월달 우리 공부방에서 이렇게 삼십오만 원대 매수 추천드려서 지금 이만큼 가져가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인증글 두비디분, 두비디부님이 이렇게 알테오젠 오백이십팔 퍼센트 수익 가져가시는 거 보이시죠? 또 요즘에 펩트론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 벌써 이백사십 퍼센트예요. 저희 공부방에서는 알테오젠 진짜 지금 메인으로 이렇게 가져가고 있어서 알테오젠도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 매수 추천드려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호가도 싸게 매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철이랑 이렇게 공부방에서 공부도 하고 전략도 하고 또 타점이 나올 때 바로 공부방에 언급을 드리니까요. 영철이랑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후반전 같이 다니실 분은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오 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앞전에도 계속 강조했던 거 해드렸듯이 세력이 매수할 때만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주의 조심하시고 이 모든 걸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저는 올해 목표가 구독자 오만 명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려면 제가 그만큼 노력도 하고 공부도 엄청 해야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종목도 굉장히 많이 찾아야 되고 시장의 흐름도 찾아야 되고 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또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실시간 뉴스를 올려드리면서 시장의 흐름을 조금 알 수 있게끔 완벽히 네이버보다 빨리 올려드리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러한 정보도 받아가시고 또 남들이 모르는 이런 공식까지 제가 찾아서 바로 올려드리니까요.
영철이랑 공부방 함께 하실 분들은 공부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후반전 같이 달려보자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